네, 안녕하세요. 복면 로또 나동남입니다. 1135회차 분석이 1편부터 3편까지입니다. 오늘도 뭐 열심히 열심히 배달하고 있고요. 또 열심히 공부도 하고 열심히 방송도 하고 있는데, 원래는 제가 이제 실방을 하려고 생각 중인데, 이번 주에는 배달도 좀 너무 많고 또 집안에 또 행사가 있어 가지고 언제 실방을 할지 예측이 안 돼 가지고 제가 미리 녹화를 떠 놓습니다. 혹시라도 실방 안 되면 녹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현주자료 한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 개 보셔야 되고, 지금 이제 장안의 화제죠. 노크체 보시고, 패턴은 이번 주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1등의 행운은 편식을 했는데 요즘은 이제 편식이 아니고 갑자기 전부 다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좀 약간 놀랬는데 계속 지금 슬램 집중 포인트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복면 킬프에서도 저번 주 대박이 났고요. 저번 주에는 19수 안에 5.5수가 있었습니다. 5.5수가. 이번 주에도 좀 착실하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상시 하는 대로 오늘은 좀 빨리 준비했고요. 제3수하고 고정 한 수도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저번 주에 포획입니다. 포획, 그죠? 포획이고, 저번 주에는 29회기, 16회기, 19회기, 27회기. 저번 주에는 회기에서 조금 제가 많이 강조한 게 16회기하고요, 19회기하고 127회기하고 175회기였습니다. 175회기. 자, 이 4개만 회기만 가지고 저번 주에 자그만 잘하면은 최소 3등은 있을 것이라고 예측했는데 저번 주에는 2등이 있었습니다. 그죠? 자, 16회기에서 3번, 13번, 3번, 13번, 19회기에서는 7번, 23번 보볼, 그리고 127회기에서는 19번, 그리고 175회기에서는 24번 해가지고 3번, 7번, 13, 19, 23, 24 해가지고 저번 주에 제가 추천했던 회기 4개에서는 2등번호 나왔습니다. 2등번호. 저는 좀 3등 이상은 예측했는데 2등점이 나왔네요. 그죠? 저는 좀 아쉽습니다. 아시죠? 그죠? 재조합에서 40번이랑 43번 나왔으면은 저도 2등인데 아쉽게 5등에 머물렀습니다. 자, 이번 주 거 쌍이 포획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 이 말 계속 불안이 지금 이번 주 자, 밴드에서는 제가 좀 강하게 봤는데 이번 주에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우고 여기도 이번 주에는 좀 약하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번 주에는 쌍회기 1만 좀 강하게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6회기하고 29회기거든요. 29회기는 아시죠? 그죠? 항상 잘 나오니까 이번 주에도 당번 가져가시면 되고요. 한 수 내지 두 수는 꼭 챙겨야 됩니다. 단대가 1번, 3번, 4번, 그리고 29, 42, 45, 36 중에서 당번이 필출되기를 바라겠고요. 이번 주에는 6회기도 29회기도 동시에 당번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이번 주에 그냥 참고만 하고 적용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불안합니다. 자, 투회기 한번 볼게요. 자, 저번 주 투회기 오시면은 엄청나게 불안했습니다. 그죠? 불안. 너무 불안했습니다. 한 수밖에 안 나왔습니다. 이런 적이 없었는데 한 수밖에 없었고, 저번 주에는 미출수에서 대거 출연해요. 대거. 자, 그리고 이제 이번 주 겁니다. 저번 주에는 중복수에서 당번이 안 나왔죠. 그죠? 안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 거는 6회기부터 82회기까지 자, 2주 미출된 걸 다 모아놓고, 그리고 집계표를 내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요, 예측을 한다는 거는 참 어렵지만, 보통 보면은, 최고 많은 데는 필터링을 조금 넓게 줘야 됩니다. 제가 1, 3 주는데 이번 주에는 한 개에서 4개 정도 보시면 되고요. 한 수에도 당번 있습니다. 한 수에 당번 있기 때문에 당번 가져가셔야 되고, 이번 주에는 이 중복수 이상에서 당번이 필출 되기를 바라겠고요. 이번 주 이제 제가 감히 예상하겠는데, 이번 주에 오래간만에 411 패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11 패턴. 자, 요거 제가 이제 411 패턴 하면은 여러분들은 한 개 작게 한 개 많게 하시면요 무조건 맞습니다. 자, 없거나 5개 정도. 자, 한 개, 두 개째, 그죠? 없거나 두 개까지. 자, 한 개, 두 개, 한 개, 두 개, 한 개, 한 개 하면은 없거나 두 개까지. 이렇게 하시면은 필터링 거의 맞습니다. 자, 이번 주는 중복수 꼭 체크해 보시고, 최소 한 수 이상은 당번 있어야지 1등 조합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고요. 자, 밴드에 이미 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밴드에서 한번 더 보시면은 좋을 듯 합니다. 자, 3회기 갑니다. 3회기는 3주 미출된 거. 자, 저번 주 보시면요, 전체에 다 나왔습니다. 그죠? 자, 당번은 24번 빼고 24번 빼고 당번이 다 있었습니다. 중복수도 잘 나와주고, 그죠? 자, 이번 주에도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거 왜 공부하느냐? 요런 공부를 다 해야지만이 나중에 설렘, 집중, 포인트 자료에서 대박의 자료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6개 회기, 3주 미출된 6개 회기의 집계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집계표 이렇게 떴습니다.
자, 이번 주에요. 잘만 하면은 3주미가 한 번 더 잘 나온다면은 이번 주 미출수에서 한 수만 나오고, 그리고 1중복수랑 2중복수, 3중복수에서 한 5수 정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체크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행운에 들어갑니다. 자, 매주 똑같이 공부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어렵지만은 자꾸 하다 보면은 자꾸만 쉬워집니다. 자, 저번 주에 이제 방송 좀 충실히 보신 분들은, 아, 저번 주에는 너무너무 좋다. 그죠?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아마도 다출 가능성이 높고, 개인적으로는 한 수만 잘 잡으면은 1등 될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 저번 주에 행운에 의해서 9번 한 수 빼고, 그죠? 완전 제외됐습니다. 없는 수 완전 제외됐습니다. 자, 그리고 2중복수의 당번이 대거나 대거, 그죠? 자, 그리고 미출된 회귀가 한 개도 없습니다. 자, 이번 주 회귀는요, 똑같습니다. 36회귀, 77회귀, 139, 214, 220, 232 똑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32회귀는, 그죠? 제가 밴드에서, 밴드가 아니고 멤버십에서 엄청나게 많이 강조한 그런 자료입니다. 232회귀의 승부수를 던지십시오 하면서 많이 많이 강조했습니다. 자, 승부수 한번 볼까요? 잠깐, 잠깐 보겠습니다. 저번 주에, 아, 요거 아니죠. 어디 갔죠? 아, 요거, 아, 이거 맞네요. 자, 저번 주에 232개, 2회에서 복면 킬포 승부수를 던졌는데, 7번, 19, 23, 24. 저번 주에 7주 미만 당번이 안 나오고요. 전체 다 당번이 다 나와가지고, 복면 킬포에서 22수에서 1등 번호가 다 있었습니다. 아, 우리 저 밴드의 회원들, 그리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특히 이제 멤버십 회원들께서는 성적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한테 축하 인사도 많이 와가지고 굉장히 지금 흐뭇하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네, 됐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36회기부터 232회기까지 이번 주에도 저는 이번 주 밴드에서 얘기했지만은 이번 주에도 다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다출을. 즉 뭐냐면은 없는 수에서 한 수만 잘 잡아버리면은 저번 주처럼 대박 회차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빨간, 좀 더 검게 칠한 숫자 있죠, 그죠? 8번, 9번, 31, 35, 요 네 개 숫자는 행운회귀 말고 2회귀에도 없고 3회귀에도 없고 행운의 회귀도 없는 수가 바로 8번, 9번, 31, 35입니다. 자, 8번, 9번, 31, 35는 동불로 처리하시고 아무리 강해도 한 수 이상은 가져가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죠? 이렇게 정리하고 이번 주에도 행운의 회귀에서 대박의 번호, 제 개인적으로는 5수 이상 5.5수가 나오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부하고 나면은 이제 녹색 그라운드를 쳐라. 녹거치가 생깁니다. 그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녹거치 한번 볼게요. 자, 녹거치 저번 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번 주에는 2회귀에서 이렇게 많이 오류가 나더라도, 그죠? 가로로는 당번으로 전부 다 있어가지고 녹색 그라운드를 다 채웠습니다. 자, 2회귀는 완전 오류죠. 그죠? 그런데 3회귀에서 퍼펙트가 나오는 바람에 저번 주에는 녹색 그라운드를 다 채웠습니다. 대부분 다 채웁니다. 자, 잘 볼 게 뭐냐면은 내가 선택한 당번 육수를 보고요, 이 녹색 그라운드하고 대조를 해보시면은 한 수만 나오는 구간이 꼭 생깁니다. 한두 개. 그리고 어딘지는 모르지만은 3수를 맞춘 곳이 또 꼭 생깁니다. 여기는 세 번째에서 7번, 9번, 19번 이게 3수가 생긴 겁니다. 자, 이번 주 한번 보겠습니다. 금방 공부했던 거예요. 금방 공부했던 거 투회기, 3회기. 자, 가로로 당번이 있는 조합, 가로로 두 번째 거도 있는 조합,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가끔씩 한 줄 정도는 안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한 줄 정도는. 제가 감히 예상하겠는데 이번 주에는 좀 불안한 게 세 번째가 조금 불안합니다. 조금 불안하고 나머지는 당번이 다 있지 않겠나 보고 있는데, 아무튼 최소한 5개 구간 이상은, 6개도 돼도 됩니다. 5개 구간 이상은 만족하는 조합이 1등 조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2핵이랑 3핵이랑 미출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당번으로 한두 수 체크하시면서 필터링에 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분석 1편, 2편 다 끝났고요. 3편은 좀 짧게 하겠습니다. 자, 3편. 자, 이번 주 회귀 5연속수입니다. 150회귀랑 291회귀랑 211회귀고요. 연속수가 17번, 7번, 43인데 조금 약수입니다. 자, 비밀 2에 또 두 개가 나옵니다. 그죠? 다수 해가지고 01로 처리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당번이 한 수 이상 있는 조합이 1등 조합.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비밀 2 한번 볼게요. 자, 비밀 2는 0 나온 순서대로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거 제가 녹화를 뜨면서도 처음 듣는 분들은요 진짜 이해하기 힘듭니다. 밴드에 오셔가지고 밴드에 가입을 하셔가지고 밴드 방송할 때 한 번 더 듣고 실시간 질문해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추첨순 3번 다음에 32번, 7번 다음에 28번, 여기에서도 당번 있는 조합, 여기도 당번 있는 조합 하시면 1등 당첨될 확률 높고요. 아까 말했던 거 7번, 17번, 43번 그리고 32, 28 합쳐가지고 01로 칠하시면 되고요. 계속 잘 나오다가 저번 주 잠깐 주춤했거든요. 한 수 정도는 고동수로 같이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 5개 그룹 중에서 최소 4개 이상은 당번 있어야 됩니다. 자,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도 당번 다 있고, 여기도 당번 있고, 자, 그리고 비밀 1에 여기도 당번 있고, 여기도 당번 있고, 두 번째 게 조금은 불안합니다. 아무튼 5개 중에서 2개 이상은 꼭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썸네일에다가 요즘 이제 계속 방송이 끝나는 말미에 제외 3수 고정 한 수를 올리는데요. 저번 주에는 완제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 주에도 제가 선택한 제외 3수 공략하겠습니다. 자, 맨 앞에 있는 게 제가 올리는 제외 한 수입니다. 저번 주 5번, 이번 주 45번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녹색 그라운드를 채워라 그 자료만 가지고 빈도를 뽑았을 때 최하위 32, 20번 제외해가지고 이번 주 제외 3수는 45, 32, 20번으로 선정하고요. 대망의 고정 한 수는 저번 주 23번을 봤는데 보복을 빠졌습니다. 이번 주에도 한 번 더 23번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는 수는 가져가시고 본인 수가 아니시면 패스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번 주 복면로또의 고정 한 수는 23번 올리고요. 저번 주에 우리 멤버십 자료 회원들 중에서 19수에 5.5수. 자, 이번 주에도 제가 조금 야심차게 19수에, 저번 주 19수 맞죠, 그죠? 예. 19수에 7번 빼고 다 잡았습니다. 7번 빼고 이번 주에도 19수 안에 6.5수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멤버십 자료 열심히 열심히 준비해 가지고 될 수 있는 대로 녹화 방송으로, 아니요, 생방으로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인사하고요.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가슴 뛰고요. 가슴이 설레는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매일매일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